통계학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확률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속형 확률 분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규 분포를 먼저 보시면 normal distribution의 앞부분을 따서 norm이라고 사용하고 지수 분포는 앞부분을 따서 exp라는 명칭으로 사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R에서는 해당 분포의 앞부분을 따서 각 함수의 명칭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속형 확률 분포 중에서도 이 네 가지 분포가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분포의 R 명칭의 앞쪽에 D, P, Q, R을 붙이면 각각 밀도함수, 누적 분포함수, 분위수 함수, 난수 발생함수로 사용되는데, 이런 것을 지수 분포나 균등 분포, 그리고 T 분포나 다른 모든 확률 분포의 R 명칭에 적용하시면 같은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함수의 사용 방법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을 때에는 R command 창에 물음표 함수 이름, 예를 들어서 물음표 d norm이라는 함수 이름을 입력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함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고 필요할 때마다 검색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예시로 plot 함수를 이용해서 이러한 표준 정규 분포의 밀도 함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축 값에 들어갈 확률 변수 값을 지정하고 각 확률 변수마다 밀도 함수 값을 계산한 값을 y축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실질 코드를 보시면 seq 함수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의 범위에서 같은 간격으로 100개의 숫자를 생성해서 x라는 변수에 넣어 확률 변수로 사용합니다. 원래 확률 변수 값에 연속적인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100을 사용한 것입니다. 이렇게 만든 확률 변수 x값을 인풋으로 넣어서 dnorm 함수를 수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100개의 확률 변수마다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인 표준 정규 분포의 밀도 함수가 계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제 1번은 plot 함수의 기본적인 사용 예제인데 x축 값에 들어갈 확률 변수를 입력하고 y축 값에 들어갈 확률 변수 x를 인풋으로 계산된 밀도 함수 값을 넣어주셔서 코드를 수행하게 되면 기본적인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plot에 아무런 파라미터를 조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포인트 타입으로 그려진 것을 볼 수 있고 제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선의 타입을 변경하는 파라미터와 그림의 제목을 써주는 파라미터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3번의 코드를 보시면 plot 함수의 타입이라는 파라미터를 조정하여 라인 타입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포인트 P로 지정되어 있지만 라인을 의미하는 L로 변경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ain이라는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그림의 제목을 써줄 수 있습니다. plot 함수는 기본적으로 X축 값이 무엇인지 Y축 값이 무엇인지를 인자로 받아서 실행할 수도 있지만 예제 2번과 같이 또 다른 방법으로도 그래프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 R command 창에 물음표 plot.function이라고 입력해 보시면 plot 함수는 커브 함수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함수의 이름, from 값, 그리고 to 값을 입력하는 형식이 되면 이 숫자에서부터 이 숫자까지의 값들을 x축으로 하고 지정된 함수로 계산된 값을 y축으로 하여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코드를 수행해 보시면 제목이 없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제 1의 사용 방법과 예제 2의 방법으로 그린 plot을 하나의 창에 동시에 그리고 싶을 때에는 그림의 파라미터를 조정할 수 있는 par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r 함수의 인자로 mfrow의 하나의 R 그래픽 창을 여러 영역으로 나누어서 각 영역에 그림을 넣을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mfrow의 3개의 행과 2개의 열로 나누어진 영역을 만들면 각 행을 하나씩 키우는 순서대로 6개의 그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2개의 행과 3개의 열로 나누어진 영역을 만들면 이러한 형태로 그림을 넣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림의 순서를 열의 방향으로 채워 넣고 싶을 때에는 mfcol이라는 파라미터를 사용하셔서 이와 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드를 수행해 보시면 이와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한 plot의 결과가 동일하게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plot의 첫 번째 방법을 먼저 살펴보시면 dnorm 함수의 평균이라는 인자에 1을 지정하시고 표준 편차에 0.5를 지정하신 후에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plot 방법에서는 dnorm 함수의 평균값과 표준 편차값을 지정한 형태로 새로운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파라미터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ylab은 y축의 라벨을 지정하는 인자이고 따옴표 안에 아무것도 써주지 않았기 때문에 y축 라벨에 아무것도 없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래프에 주석이나 제목을 붙이기 위해서 텍스트나 mtext와 같은 함수를 이용할 수 있는데, 텍스트는 그래프 영역 안쪽에 텍스트를 추가하는 명령문이고 mtext는 마진 영역, 그래프 주변에 4개의 여백 영역에 텍스트를 추가하는 명령문입니다. 수학 기호로 주석을 달기 위해서 여기서 mu는 1, 시그마 기호는 0.5라는 수학 기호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expression 함수를 사용하였고, 라인이라는 인자는 그래프와 텍스트 사이의 거리를 지정하는 것으로 이 사이에 디폴트 크기의 글자가 몇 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떨어져서 글자를 쓸 것인지를 결정해 줍니다. CEX 파라미터는 글자를 얼마나 키워서 나타낼 것인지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디폴트는 1이고 2를 써주게 되면 2배 확장시킨 글자를 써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pnorm 함수를 이용해서 누적 분포 함수 값을 계산해보고 그래프로도 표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분포 함수는 정규 분포의 밀도 함수에서 확률 변수가 특정한 값 이하일 때 모든 확률 밀도 함수 값을 적분한 값을 계산해줍니다. 즉, 확률 밀도 함수와 누적 분포 함수 사이에는 이와 같은 적분과 미분 관계가 성립하고 pnorm 함수에 특정한 값을 넣은 결과는 확률 변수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q값까지일 때의 밀도 함수를 적분한 결과와 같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참고로 1차원 함수의 수치 접근은 integrate 함수로 계산할 수 있고 R에서 무한대는 inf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제 1번을 통해서 방금 보신 코드를 수행하게 되면 수치 적분의 오차가 무시할 만큼 작은 수준이며 계산된 두 값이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제 2번을 보시면 pnorm 함수에서 lower.tail이라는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의 사용 방법은 lower.tail에 특정한 값을 지정해 주지 않으면 자동으로 true 값이 적용되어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특정한 값까지의 결과를 누적해서 계산하게 되고 false로 변경해주면 반대쪽 무한대에서 특정한 값까지의 누적 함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pnorm 함수에 마이너스 1.96을 입력한 결과와 플러스 1.96의 lower.tail은 false를 적용한 결과값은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표준 정규 분포는 0을 중심으로 대칭이고 이 면적과 이 면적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예제 2번 코드를 수행해 보시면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제 3번을 통해서 pnorm 함수의 그래프 표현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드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의 확률 변수에서 누적 표준 정규 분포를 그리는 코드이고, 두 번째 코드는 평균이 1이고 표준 편차가 0.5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누적 분포 함수를 그리는 코드입니다. 한번 수행해 보시면 각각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위수 함수는 누적 분포 함수의 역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확률 변수 x가 특정 값이 이하일 확률을 인풋으로 넣게 되면 그 특정 값이 무엇이었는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실제 사용 코드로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확률 변수 x가 특정 값 이하일 확률을 누적해서 계산한 확률 값을 인풋으로 하여서 qnorm 함수를 수행하면 다시 원래 그 특정 값이 출력해주게 됩니다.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예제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학 성적이 평균이 70점이고 표준 편차가 12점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할 때, 참고로 이때 확률 변수는 통계학 성적이 되겠습니다. 상위 5% 이내에 들어가기 위해서 몇 점 이상을 받아야 하는지를 알고 싶을 때 qnorm 함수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Qnorm 함수에 오른쪽에서부터 적분한 확률을 적용하기 위해 lower.tail은 false라고 지정하신 뒤에 적분한 확률이 0.05라고 입력을 하면 그때의 확률 변수, 즉 통계학 성적을 출력하게 됩니다. 이 코드를 실제로 수행해 보시면 90점 가까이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norm 함수는 정규 분포에서 난수를 발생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예제를 보시면 표준 정규 분포에서 1000개의 랜덤한 샘플을 추출하는 코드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출한 결과를 x라는 변수에 넣고 이 x가 어떠한 분포를 보이는지 히스토그램을 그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수행해 보시면 위쪽에 두 그래프가 x값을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그린 것인데 빈도수 옵션을 넣지 않으면 디폴트로 true 값이 들어가서 빈도수로 히스토그램을 그려주고 false로 지정해주면 density plot, 즉 확률 변수의 밀도 함수로서 그려주게 됩니다. 세 번째 그림으로 추출한 값을 이용한 히스토그램과 표준 정규 분포를 겹쳐서 그리기 위해서 frequency 옵션을 false로 지정하여 히스토그램을 그린 뒤에 plot 함수에 add는 true 인자를 추가해 주어 그려진 그림 위에 덧붙여서 표준 정규 분포 함수를 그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구역을 나누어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레이아웃이라는 함수를 사용하였고 레이아웃의 인풋으로는 매트릭스가 들어가게 되는데 어떠한 형태인지 잠시 살펴보시면 4개의 숫자가 2개의 열을 가진 매트릭스를 형성하고 by row는 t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이 4개의 숫자들이 행을 채우는 순서대로 들어가도록 만든 매트릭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아웃을 만들어준 뒤에 그림을 하나씩 그리게 되면 첫 번째 그림이 여기에 들어가고 두 번째 그림이 여기에 들어가고 세 번째 그림이 병합된 형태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지수 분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수 분포는 어떤 특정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에 대한 분포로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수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는 이와 같고 지수 분포의 평균과 분산은 각각 람다분의 1 그리고 람다 제곱분의 1과 같습니다. 함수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정규 분포에서 표준 편차와 평균이 들어가는 자리에 지수 분포의 모양을 결정하는 람다가 들어가는 것을 제외하고는 동일합니다. 여기서 레이트는 지수 분포의 분포 모양을 결정하는 람다 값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의 평균이 5분이라고 한다면 람다 값은 5분의 1이 되고 지수 분포의 모양을 결정하는 인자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제를 통해서 지수 분포의 밀도 함수 그래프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plot 함수를 이용해서 0부터 4까지의 확률 변수로 람다가 3인 지수 분포의 밀도 함수를 그렸습니다. 두 번째로 람다가 2인 지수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를 첫 번째 그림에 겹쳐서 그립니다. 이때 색깔과 라인의 타입을 구분하여서 다르게 지정해줍니다.
첫 번째 plot에서 따로 컬러를 지정하지 않으면 디폴트로 검정색으로 그려지게 되고 라인의 타입은 1로서 실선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람다가 1인 plot을 그리는데 람다가 1인 것은 디폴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따로 8 인자를 변경하지 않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색깔은 파란색으로 변경하였고 라인 타입도 다르게 해주었습니다. 그림에 레전드를 달아주게 되는데 처음에 all 인자로는 레전드를 어디에 위치시킬지를 지정해주고 top right이기 때문에 제일 오른쪽에 위쪽에 레전드를 만듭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다른 위치에 레전드를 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레전드에 들어갈 내용을 써줍니다. 지수함수에 람다 값 1을 사용한 그래프, 2를 사용한 그래프, 3을 사용한 그래프를 그렸다는 표시로서 레전드를 달아주도록 합니다. 이때 각각 어떤 순서대로 색깔을 사용했는지 람다 값 1로 그린 그래프는 파란색, 2는 빨간색, 3은 검정색을 사용했다는 표시를 해줍니다. 라인 타입도 레전드의 순서와 맞추어서 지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자의 크기는 1.2배, 라인의 굵기는 2, 박스의 타입은 n을 써줌으로써 박스가 표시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지를 코드를 수행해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람다 값에 따른 지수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가 겹쳐져서 그려진 것을 볼 수 있고, 람다 값이 커질수록 걸리는 시간의 평균이 작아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점점 0에 치우쳐서 분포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적 분포 함수의 사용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정규 분포의 누적 분포 함수를 배웠었는데 차이점은 평균과 표준 편차가 들어가는 자리에 이번에는 람다가 들어간다는 것이고 나머지 사용 방법은 같습니다. 하나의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지수 분포의 확률 변수가 되고 이 확률 변수의 평균이 5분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람다 값은 역수인 5분의 1이 됩니다. 이때 궁금한 것은 기다리는 시간, 확률 변수가 특정 값 5분 그 이상이 될 때 확률을 묻고 있습니다. 지수함수가 5분 이상일 때의 확률 밀도 값을 다 적분을 하면 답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5분 이하일 확률을 물어봤다면 lower.fail이 true로 지정하여서 디폴트로 사용할 수 있지만 5분 이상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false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이 코드를 한번 실행시켜 보시면 약 37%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5분에서 10분 사이가 될 확률은 기다리는 시간이 0일 때부터 10분까지일 때를 누적한 확률에서 0일 때부터 5분일 때까지를 누적한 확률을 빼주면 구할 수 있습니다. R 코드로는 이런 식으로 구현해 볼 수 있고 한번 실행해 보시면 약 23%의 확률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위수 함수와 난수 발생함수의 의미와 사용 방법을 지금까지 배운 것으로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균등 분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균등 분포는 지정된 구간 내에 모든 확률 변수가 같은 정도의 밀도 함수 값을 가지는 분포를 말합니다. 균등 분포와 관련된 R 함수의 일반적인 사용 방법은 이와 같고 지정된 구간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설정하는 부분만 다릅니다. 사실 다양한 연속형 확률 분포에 대한 R 함수의 사용법과 의미들은 앞에서 정규 분포와 지수 분포에서 설명